난리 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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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야, 야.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 직원이 차를 샀다. 또 기가 막힌 차량을 또 리뷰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놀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차를 구매한 중고차 딜러 목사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죽이네.
네.
차를 사갖고 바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9시 46분인데 이거 지금 얼마 주고 산 거야?
여기 6,500이요. 6,500.
6,500?
예.
아, 이거 시작 가격이 얼마인데?
5,500.
어? 5,500인데 6,500 주고 샀다고?
원래 상남자는 그런 걸 신경 안 써요.
어? 아니 진심으로.
네. 일단 6개월 기다려야 되니까 1,000만 정도는 더 주고 사야죠. 3,000km밖에 안 탄 거예요.
야, 이거 프리미엄 붙는다는 게 진짜. 근데 이걸 네가 왜? 아니, 모하비 샀던 건 어떡하고?
모이 팔았죠.
아, 일주일 전에 샀잖아.
일주일만 사고 일주일 타다가 바꿨어요, 팰리스.
왜?
모하비 너무 승차감이 별로예요.
아, 근데 이제 100% 팩트야?
네.
이거 옵션 뭐 들어가 있는데?
썬루프랑 요 사이드 스텝도 옵션이에요.
어. 이게? 이게?
아, 이거 만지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좀 되게 닮아지게 생겼는데.
네. 아, 지금 사갖고 오라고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게 지금 구형이랑 신형이랑 뭔 차이야?
전면부랑 후면부 라이트랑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아, 그래?
자세히 놓고 보면 솔직히 저도 이대로 놓고 봐야 알지 전문가 아니면 딱히 모를 것.
어. 전문가가 아니면은 지금 짐은 아직 정리가 안 된 거지.
<laughs> 네. 요거 매트도 새거 넣어주시고 요거는 되게 실용성 있더라고요.
야, 야, 대박이네. 오, 이거 봐봐. 오, 이거 와, 대박.
네. 요거를 싸제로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건 아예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서
야, 대박이네. 7인승이야?
7인승이에요.
오, 7인승.
네.
뒤에도 이렇게 만지는 거. 시트 폴리라는 거 다 있네요, 여기.
네. 형 조심 만져주세요.
어, 왜?
네. 망가질 것 같으니까.
아, 적당히 해. 알았으니까. 자, 눌러. 야, 알았어, 알았어.
제가 네.
근데 휠이 좀 약간 거지 같네.
거지 같다뇨. 아니에요.
이게 솔직히 객관적으로 봐도 네가 이뻐 보이는 거야, 이 휠이?
뭔가 더 웅장해 보이고 촘촘한.
빗살무늬 같이 좀 약간 좀 그냥 그런데?
네. 아니에요.
타이어는 오, 그렇지, 미쉐린.
미쉐린.
245 50 20인치네.
네. 네. 예.
21인치 정도면 좀 약간 밸런스가 맞았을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멀리서 보시면 웅장해요.
웅장해?
네.
죽인다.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투톤으로 좀 많이 나오잖아.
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인트 부분이 좀 크롬으로 돼 있어가지고 은근히 매칭이 잘 되네.
어휴. 네.
이쁘네, 차가. 오, 키바. 우와, 씨. 골드바네.
기가 막히죠?
야, 역시 목사장.
네. 성공한 남자는 이 정도는 키도 조심해 주세요.
오, 씨. 아, <laughs> 지금 라이트 한번 보여줄 수 있잖아.
네.
야, 뒤지네. 오, 앞에 이거 이 방향지시. 와, 야.
기가 막히죠. 딱 일체형.
와, 멋있다.
그럼.
야, 씨.
근데 사고 나면 비쌀 것 같아요.
야, 어? 야, 뒤지네. 이게 몇 cc지?
3800cc요.
3800cc?
예.
야.
형 여기 한번 보세요. 문 열면
응.
딱 팰리세이드.
야, 씨, 이거 뭐야? 도어 트림도 되게 빈지노 그 벤츠에서 보면 그 약간 고급화되면 하이 글로시랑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옵션 알잖아.
네. 네.
S63 보면 빈지노 옵션이랑 비슷한 그게 이 마감재 들어가 있네. 야, 뒤졌다 차. 이거 일시불로 산 거야?
아이, 남자는 현금이죠. 강원도 사람 할부 이런 거 안 해요, 상남자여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야, 이야, 오, 야, 이거 <laughs> 아니야.
떨어질 뻔했네.
아, 3800cc 치고는 엔진이 좀 약간 작아 보이긴 하네.
네.
이게 자연흡기지 그러면.
네, 자연흡기죠.
자연흡기 같은 경우에는 정비성이 굉장히 용이해. 포지션 잡혀 있는 게 엔진이 작잖아.
네. 네.
완전 새 거네, 새 거. 지금 이걸 샀어.
네.
어때?
제가 많이 해본 게 아니어서 뭐가 좋다 나쁘다 하긴 뭐하지만 일단 승차감은 얘가 훨씬 좋아요.
아, 그래?
예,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하고 악셀링도 훨씬 더 좋고. 예.
어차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SUV를 갈 수 있는 행선지가 많이 없잖아.
네.
팰리세이드랑 모하비를 많이 생각할 수는 있어. 근데 너는 실질적으로 두 차량을 다 운영을 해봤잖아.
네네네. 네.
얘는 잠깐 타봤지만 그래 느낌이라는 게 있어.
솔직히 외관부는 저는 모하비예요. 약간 뭐 모하비가 아재 감성이다라고 하는데 좀 더 커 보이는 거는 아무래도 팰리세이드라고 전 봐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에서.
좀 더 커 보인다.
네.
야, 실내 뒤졌네. 일단 형이 좀 키가 크잖아. 여기 허벅지 부분에 항상 걸리거든? 모든 시트를 앉았을 때.
네.
근데 이거는 진짜 딱 커버가 딱 되는 게 굉장히 좋다. 아, 근데 이거는 좀 사람들이 말이 많더라고. 직관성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에어컨 공조를 할 때 항상 여기다 눈을 팔아야 되는 뭐 것도 좀 있긴 하더라고.
네. 그쵸, 그쵸. 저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아예 온도를 맞춰놓고 추운데 그냥 왔습니다.
<laughs> 좋은데 왔어 그냥?
네.
야, 대박이다.
네.
스티어링 휠은 앙증맞은데?
팰리세이드에 어울리지 않다, 이런 대형 SUV에 이런 앙증맞은 핸들, 전 별로 그렇게 이쁘다고 생각 안 해요.
어이씨.
제가 운행 한 300km 정도 운행하면서 해봤는데 한 번도 안 봤어요.
솔직히 나도 이게 전면부지 이걸 안 볼 것 같기는 해.
이거부터 시작하셨던 분이라면 뭐 보실 수 있겠지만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측후방 그 경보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여기 측후방도 다 있잖아. 형은 딱 처음에 딱 눈에 딱 들어왔었던 거는 에어존 있지. 이게 좀 일체형으로 쭉까지 뻗었잖아.
네.
그리고 저기 옆에 커브드 비슷하게 약간 빈지노 옵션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하이 글로시 소재의 고급틱한 자기 같은 느낌? 괜찮은 것 같긴 하고.
야, 이거 뒤졌네. 야, 이거.
근데 저는 요거 운행하면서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XT5 있지, 캐딜락.
네.
거기에서 처음 접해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속도로 1차 주행 할 때, cruising 주행할 때 뒤에서 깜빡이 켜고 막 썬라이트 켜는 새끼들 있잖아.
네. 네.
근면적으로 그냥 다 차단을 시켜버려.
아.
눈이 안 부셔. 그래서 고속주행 할 때는 이제 켜주면 되게 좋아.
네.
밝기 조절할 수 있네, 이렇게. 굉장히 좋다. 근데 형이 좀 약간 살짝 아쉬운 거는, 너도 그렇겠지만 팰리세이드에서는 가장 옵션이 많은 차잖아.
끝판왕이죠.
이게 캘리그래피 대장이잖아.
네. 네.
이 계기판이 좀 약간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 그랜저에서도 볼 수 있는 모델이고, 또는 아반떼도 요즘 잘 나오잖아.
네. 네.
계기판을 좀 일체형으로 바꿔서 벤츠처럼 비슷하게, 어차피 따라할 거면 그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주 나의 주관적인 의견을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 팰리세이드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뭐 너도 느끼겠지만 이런 그 툭툭 던져놔도 그냥 다 실을 수 있는 이 공간.
네. 예, 그쵸. 이 공간감이 진짜 타고 오면서 가장 만족 높았던 거예요.
아, 그래?
커피 두 잔을 놓고 여기 핸드폰 집어 던지면 여기 충전이 돼요. 그리고 여기다 뭐 또 하나 뭘 넣을 수 있고.
와, 근데 진짜 공간이 진짜 지배적이긴 하다.
그냥 여기는 그냥 뭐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진짜 거짓말로 생활살림 넣어놔도 되겠네.
네. 네.
근데 이게 좀 약간 사람들한테 좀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게 있더라고. 기아 레바가 엄청 넓잖아.
네.
이게 공간이 차지하는 비율이 좀 높다 보니까 어깨빵, 이렇게 될 수도 있더라고.
네. 제가 봤을 때는 와이프랑만 차기 때문에 와이프가 왜소해서 괜찮습니다. 차라리 요 공간이 넓은 게 저는 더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렇지. 좀 더 거리감이 있으니까.
네.
이쪽 부분은 보면은 메탈이랑 뭐 플라스틱 이런 게 딱 이게 다 이게 해놨잖아.
네. 딱 일전에 모하비를 탔어서 더 이 부분이 비교가 되는 게,
그치, 모하비는 여기 뭐 있지? 크롬으로, 아, 스틸, 약간 크롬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지?
크롬 느낌. 예, 누르는 감 자체도 아예 틀려요. 요거는 좀, 예, 어이, 조심해 주세요.
근데 되게 조심스럽게 누르네. 알았어.
망가질 것 같은데. 안 올라올 것 같아.
아, 망가져, 자기야. 야, 죽이네. 나이트 왔네. 뒤졌네.
차 산지 2시간 만에 고장날 것 같은데, 이거.
야. 야, 뒤졌다. 이거 봐. 뒤졌다.
망했네.
<laughs>
다시 팔까요?
그냥 좀 몇 가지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고급틱한 느낌이 확실하게 나네. 저 스피커가 솔직히 형은 좀 한몫했다고 생각은 해. 이 도어 트림 부분에 보면 여러분도 좀 보시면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은색 바가지로 저렇게 좀 약간 박혀져 있는 저런 거 있지. 저게 약간 그 벤츠에 보면 부메스타 그런 느낌이잖아. 하, 차 괜찮다. 야. 차 한번 타볼까?
네.
알았어.
이렇게 살살을 눌러도 될 거를.
아니, 항상 검사할 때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신차예요.
눌러보는 거야.
3000km 탄 거.
괜찮아.
아직 전차주분의 잔재가 남아 있어갖고. 네.
야, 그래 뒤졌다. 실내 진짜 이쁘긴 하다.
네.